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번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요. 오늘은 트로피 드디어 12,000이 거의 다가왔습니다. 이 메가상자 한번 메가상자 까고 여 밑에 대형 상자랑 브롤 상자 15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솔로 쇼다운 안전센터. 요번에 새로 뽑은 B로 가봅시다. 1렙이에요. 저쪽에 MZ 있네. MZ가 상자 훨씬 빨리 깔 텐데. 네. 오케이. 그러면 안 오겠죠? 지금 저 B가 하나 있거든요? 저도 하나 있어요. 오케이! 먹어야죠. 포코. 포코 맞았어요. 포코 죽었어요. 오야. 저 B한테 죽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상자 하나 까자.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맞았고요. 이거 이길 수 있나? 고마워요. 어때요? 제대로 잘 써야 돼요, 지금. 이걸. 완벽히 잘 써야 돼요. 아, 이게 나오면서 맞으면 안 됐었는데. 정말 느리다. 오케이. 이건 제 거예요. 아, 이걸로 왜 상자를. 아, 분명 레온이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맞췄어요. 오, 고마워요. 오, 야, 이거 안 맞았어. 어떻게. 오. 아, 오케이. 맞았어요. 오, 저거 누구야? 전설, 전설. 누구야? 오, 샌디, 샌디, 샌디.
제발, 제발! 오케이. 룬. 아. 이거 어떻게 이겨? 12,000 왔습니다. 뭐부터 갈까요?
작은 걸.
지금 저번에 B를 얻어갖고 맥스, 크로우, 샌디만 남았는데요. 저는 솔직히 크로우가 제일 갖고 싶어요. 근데 안 나올 수도 있고 스타파워도 지금 많아요. 스타파워 3개나 남아있어요. 그럼 바로 갑시다. 아, 지금 상자가 별로 없어요. 며칠 전에 100개를 까갖고, 아, 지금 B도 나와야 돼요. B가, PP가, 오케이. 벌써 5개 남았어요. 대형 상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한 개 남았어요. 아니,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럼 예전에 제가 14,000원대까지 크로우 안 나오면
접는다 그랬어요.
아니야.
불을 접나요?
여기서 나와줘야죠. 아, 못 보겠다.
아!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아니, 정말 옛날에 나온 앤데.
사요. 상자.
에? 보석이 많긴 많은데.
메가 상자 고! 4개 깔 수 있어요. 고!
전설이 0.1256%? 스타파워는 1%라도 돼요. 아유, 안 돼요. 어떻게 뭔 보석들인데. 오늘은 12,000 메가 상자깡 해봤습니다. 결국 크로우는 안 떴고 아무도 안 떴습니다. 아, 진짜 언제 나오는 거야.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러면 안녕! 안녕!